민선 팔 기 충북도지사 공약사업이 확정됐습니다. 이는 충북도지사직 인수위원회에서 발표한 백 대 공약이 도지사 공약사업 평가자문위원회의 자문 등 다양한 의견 수렴과 사업 담당 부서와의 수차례 논의를 통해 확정된 것입니다. 공약사업은 경제를 풍요롭게와 문화를 더 가깝게, 환경을 가치 있게, 복지를 든든하게, 지역을 살맛나게 다섯 개 분야 각 스무 개 사업, 총 백 개 사업입니다. 먼저 경제를 풍요롭게 분야는 경제활동 모든 주체가 만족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사업으로 충북 창업펀드 천억 원 조성과 대기업 중심 첨단 우수기업 육십조 투자 유치 등을 추진할 예정입니다. 둘째, 문화를 더 가깝게 분야 사업으로는 충북 레이크파크 구축을 통한 관광 르네상스 실현과 충북 콘텐츠 기업 육성센터 건립 등이 있습니다. 셋째, 환경을 가치 있게 분야에서는 미호강 맑은 물 사업과 이공오공 탄소중립 실현 기반 구축 및 이행 등을 추진합니다. 넷째, 복지를 든든하게 분야에서는 출산 육아수당을 지원하고 어르신 감사 효도비를 신설할 계획입니다. 다섯째, 지역을 살맛나게 분야에서는 청주도심 통과 충청권 광역철도 건설과 농업인 공익수당 확대 등을 추진합니다. 도는 건전한 재정 운영을 통해 공약사업 재원을 마련하고 민간자본 유치와 중앙부처의 지원을 이끌어내기 위한 노력을 해나갈 계획입니다. 김영환 충북도지사가 음성군을 방문해 민선 팔 기 도정운영 방향을 설명하고 군민들의 건의사항 등을 청취했습니다. 이날 김 지사는 도정보고회에 앞서 삼형제 저수지의 브랜드화를 위한 저수지 연계사업과 저수지별 특성에 맞는 관광자원 개발에 관한 설명을 청취했습니다. 이어 음성군청에서 열린 도정보고회에서는 충북을 새롭게 하는 발상의 전환과 과학기술, 문화예술, 생태환경이 어우러지는 트리플 악셀, 레이크파크 르네상스, 농업이 미래다 순으로 도정 운영 방향을 설명했습니다. 이후 도민과의 대화에서는 음성천 정비사업과 자전거 힐링로드 조성 등 주요 건의사업을 청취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충북도 동물위생시험소가 겨울철 고병원성 조류인플루엔자가 도내에 유입될 가능성에 대비해 철새 도래지에 대한 소독을 강화하고 축산 차량 통제 구간을 운영합니다. 세계동물보건기구에 따르면 지난 칠월 한 달 동안 고병원성 조류인플루엔자가 사백오십 건 발생해 전년 동기 대비 세 배 넘게 증가했으며 중국과 일본, 필리핀 등에서 지속적으로 발생하고 있습니다. 이에 시월부터 내년 이월까지를 특별 방역대책 기간으로 정해 겨울철 고병원성 조류인플루엔자 발생 및 확산 방지 방역대책을 추진할 방침입니다.
충북보건환경연구원이 올해 학교급식 식자재 안전성 검사 결과 모두 적합 판정을 받았다고 밝혔습니다. 검사는 지난 사월부터 도내 초중고등학교 급식재료로 공급되는 농수산물 쉰두 건을 대상으로 진행됐으며 농수산물 방사능 안전성 검사를 비롯해 농산물 잔류농약 검사와 수산물 중금속 검사를 실시했습니다. 양승준 보건연구부장은 학부모와 학생이 안심하고 급식을 먹을 수 있도록 지속적으로 농수산물 급식재료 안전관리를 더욱 강화해 나가겠다고 말했습니다. 오송 화장품 뷰티 산업 엑스포가 시월 십팔일부터 이십이일까지 오일간 온 오프라인으로 진행됩니다. 오송 엑스포는 이천십삼 년부터 도내 화장품 기업의 판로 개척을 지원해 지역경제 활성화에 기여해왔습니다. 올해 행사에서는 오프라인 규모가 전년보다 확대돼 마켓관과 뷰티 강연, 컨퍼런스 등 다양한 프로그램으로 구성됐습니다. 마켓관을 일 층에 설치해 직접 화장품을 테스트해보고 저렴한 가격에 구입할 수 있도록 했으며 국내 바이어와의 대면 상담회도 마련해 해외 판로뿐 아니라 국내 판로 개척도 지원합니다. 이외에도 참가 기업의 중국 진출을 지원하기 위한 현장 방송과 뷰티 강연, 코스프레 캐릭터 이벤트 등 다양한 즐길거리가 준비됩니다. 알림마당입니다. 제천 한방 바이오 박람회가 오는 육 일 개막합니다. 이번 박람회에서는 우수 한방 제품을 저렴하게 판매하는 기업 홍보관과 무료 한방진료와 사상체질 진단이 제공되는 건강체험관 등이 운영됩니다. 창의융합 미래교육축제가 십일월 말까지 두 달 동안 충북자연과학교육원 일원에서 열립니다. 이번 축제에서는 가족과 함께하는 수학체험과 청주 산책 에코투어 등 다양한 프로그램과 체험 행사를 진행합니다. 보은군 도서관이 하반기 프로그램 수강생을 오는 오 일부터 선착순 모집한다고 밝혔습니다. 하반기 프로그램은 마음산책 미술관과 토요일엔 그림책 나라로 등 모두 네 개 강좌로 구성됐으며 건강한 독서 생활을 지원하고자 기획됐습니다. 충주시립도서관이 향토자료 디지털 아카이브 서비스를 오는 오 일부터 개시한다고 밝혔습니다. 이 서비스는 도서관이 소장하고 있는 충주와 관련된 문화와 인물, 통계자료를 디지털화해 제공하는 서비스입니다.